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최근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절세계좌 세제 혜택 변경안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크게 변경 내용, 문제점, 그리고 대응 방법을 살펴보고 각 ETF별 수수료까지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절세계좌 세제 혜택 폐지에 대한 내용부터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반 계좌에서 배당금을 받게 되면 국내 주식은 15.4%, 해외 주식은 15%의 배당소득세를 납부하고 약 85%의 세후 배당금을 받습니다. 그런데 작년까지는 연금계좌나 ISA 계좌 같은 절세계좌를 활용하면 배당소득세를 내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100만원의 배당금을 받으면 일반 계좌에서는 15%의 세금을 제외하고 약 85만원의 배당금을 받게 되고 절세계좌에서는 세금 없이 100만원의 배당금을 전부 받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연금계좌에서는 연금 인출 시 3.3에서 5.5%의 세금만 납부하면 됐고 ISA 계좌의 경우 만기 시 9.9%의 분리과세만 납부하면 됐었습니다. 이렇게 절세 계좌를 활용하면 배당소득세를 내지 않고 배당금을 재투자해 과세 이연으로 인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연금 계좌와 ISA 계좌 같은 절세 계좌에서도 배당소득세를 과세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단 모든 투자 상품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국내 상장 해외 ETF에만 적용됩니다. 대표적인 국내 상장 해외 ETF로는 다우지수, S&P 500, 나스닥을 기반으로 한 미국 배당 다우존스, 미국 S&P 500, 미국 나스닥 100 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절세계좌 세제 혜택 변경안 내용입니다. 그럼 이번 변경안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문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월배당 또는 배당 지급 비율이 높은 국내 상장 해외 ETF는 더 이상 절세계좌에서 투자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일반 계좌와 똑같이 배당소득세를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국내 상장 해외 ETF에 투자할 경우 배당소득세도 내고 연금 개시 또는 만기 시 세금을 한 번 더 납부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 이중과세가 돼버렸습니다. 특히 한국판 SCHD라 불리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시리즈는 국내 투자자들이 절세계좌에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ETF 중 하나인데요. 이런 문제점으로 절세계좌에서 배당 ETF를 모아가던 투자자들은 어쩔 수 없이 해당 ETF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연금계좌에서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저는 앞으로 이렇게 대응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연금계좌에서는 국내 상장 해외 ETF 중 배당이 적고 안정적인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미국 S&P 500, 미국 나스닥 100과 같은 지수 추종 ETF로 교체 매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ISA 계좌에서는 두 가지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연금 계좌와 같이 지수 추종 ETF로 교체 매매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국내 배당주 또는 국내 배당 ETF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미 ISA 계좌에서 국내 배당주 매매를 하고 있으므로 연금 계좌에서만 배당 ETF를 매도하고 지수 추종 ETF로 교체 매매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는 이게 정답에 가장 가까운 최선의 대응으로 판단됩니다. 사실 이런 대응은 누구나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였고 각 증권사 또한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한국판 SCHD의 수수료 인하 경쟁이 붙었던 것처럼 최근에는 S&P 500과 나스닥 100 ETF들도 수수료 인하 경쟁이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2월 7일 미래에셋이 가장 먼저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S&P 500과 나스닥 100의 ETF 보수를 기존 0.07에서 0.0068로 약 10배 인하했습니다. 국내 가장 큰 운용사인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와 미래에셋자산운용의 타이거의 대표 ETF 수수료를 비교해봤습니다. 총 비용을 확인한 결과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에서는 TIGER 미국 S&P 500의 총 수수료가 더 저렴했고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ETF에서는 KODEX 미국 나스닥 100의 총 수수료가 더 저렴한 걸 확인했습니다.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ETF는 보시는 것과 같이 구성 종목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총 비용이 저렴한 ETF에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각 ETF별 최근 3년간 투자 수익률을 비교해본 결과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ETF 중에서는 KODEX 미국 나스닥 100의 수익률이 약 1.15% 정도 높았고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 중에서는 KODEX 미국 S&P 500의 수익률이 약 1% 정도 더 높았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어떤 ETF에 투자하든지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하지만 각 ETF의 수수료와 총 비용을 비교했을 땐 KODEX 미국 S&P 500과 TIGER 미국 나스닥 100을 모아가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앞으로 절세 계좌에서 어떤 ETF에 투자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일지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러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누구나 할 수 있는 배당 투자, 여러분의 배당 투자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